중요한 부분이 인기 작가와 세기의 작가를 구분하는 눈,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은 참 만약에 우리가 가장 맛있는 커피, 드립 커피를 내리는 온도가 85도다 그러면은 그 85도를 넘느냐 84도냐에 따라서 인기 작가와 세기의 작가가 나뉘는 어떤 임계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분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하지만 제가 여기다가 이제 예를 들었어요. 예를 들면 김환기다. 그럼 아무리 비싸게 그림이 팔리지만 김환기는 인기 작가에 속해요. 이우환은 세기의 작가에 속해요. 약간의 차이인데 바스키아는 인기 작가고 잭슨 폴록은 세기의 작가예요. 이게 컨셉의 어떤 신선도, 최초성 이런 걸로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폰타나다. 그럼 캔버스에 칼질을 했단 말이죠. 캔버스에서 앞뒤에 공간을 없애고 칼질 자체를, 붓질을 칼질로 대신했단 말이죠. 이 정도의 쇼킹이면은 아, 이거는 세계 작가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물론 이런 게 있어요. 인기 작가와 세기의 작가의 그림값이 꼭 세기의 작가가 높으냐? 그렇진 않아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인기 작가보다는 세기의 작가의 작품 가치는 장기적 우상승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장단기 어떤 유행하는 시기, 인기 작가라는 것은 갤러리가 장사를 하기 위해서 임시로 어떤 작가를 띄울 수가 있어요. 막 이렇게 보면은 뭐 특별할 것도 없는데 세계의 작가도 아닌데 막 갤러리가 띄우는 거죠. 그럴 수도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제가 중앙비엔날 대상을 받았을 때 일란 선생님이랑 단둘이 식사를 하면서 그랬어요. 대상과 우수상은 천지 차이다 이래요. 근데 그 천지 차이라는 게 대상은 앞으로 더 세계적으로 진출해야 될 어떤 밝은 미래가 쫙 보이지만 우수상은 일단 국내에서 대상한테 밀렸잖아요. 그래서 그 차이는 굉장히 큰 차이라는 것이죠. 그 상금으로 봤을 때는 대상, 그때 제가 대상이 2천만 원이었고 우수상이 500만 원이었어요. 1,000만 원? 1,000만 원이었나? 아무튼 두 배에서 네 배 차이가 났는데 그 상금이 두 배에서 네 배 차이 난다고 해서 그 그림의 퀄리티나 비전이 두 배에서 네 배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100배, 1000배 차이가 나게 돼버려요. 시간.